안녕하세요. 페트리뷰입니다. 집사 여러분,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죠? 맨날 낚싯대로만 놀아주니 고양이가 반응이 없어요. 고양이랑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고양이 장난감 종류가 고놈이 고놈이라 매일 똑같은 낚싯대만 흔들면 금방 질려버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색다른 놀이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탁구공으로 놀아주기. 여러분, 다이소에 가면 탁구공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8개에 2,000원입니다. 2,000원으로 우리 고양이들과 재밌게 놀아줄 수 있습니다. 먼저 탁구공을 바닥에 툭 튀겨보세요. 탁구공 특유의 경쾌한 소리와 빠르게 통통 튀는 움직임 때문에 고양이의 사냥 본능을 자극해서 반응하게 만듭니다. 물론 고양이마다 반응은 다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간식으로 놀아주기. 간식 싫어하는 고양이 있나요? 없죠. 그래서 저는 간식을 이용해서 고양이와 사냥놀이를 자주 합니다. 우선 평소에 좋아하는 간식을 손에 쥐고 한두 개는 그냥 먼저 줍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살짝 멀리 던져보세요. 그럼 고양이가 후다다닥 달려가면서 먹겠죠? 점점 거리를 늘려가며 던져주면 고양이의 운동 효과도 되고 사냥놀이도 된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고양이와 재밌게 놀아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보시고 반응이 어땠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반려동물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